일본의 과거사 사죄와 한일 간 화해협력을 위해 평생을 헌신했던 일본 교회 원로 고 오야마 레이지 목사의 아들인 오야마 세이지 목사가 새에덴교회를 찾았습니다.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와 오야마 목사는 고 오야마 레이지 목사의 일본 과거사 사죄와 한일 화해 사역을 계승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최대진 기자입니다.
새에덴교회가 도쿄성서 그리스도의 교회 오야마 세이지 목사를 초청해 한일 친선 회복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야마 목사는 일본 과거사 사죄, 한일 간 화해협력 등에 평생 헌신했던 일본교회 원로 고 오야마 레이지 목사의 아들입니다. 지난 5월 16일 소천한 오야마 레이지 목사를 조문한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는 아들인 오야마 세이지 목사를 만나 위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고 오야마 목사의 한일 화해협력 사역을 계승하기로 서로 약속했고, 한일 친선 회복 예배는 이를 지키고자 마련한 행사입니다. 이날 예배에서 오야마 목사는 아버지의 신앙과 사역, 그 뜻을 잘 이어받아 새로운 시대를 함께 열어가자는 소강석 목사님의 제안에 큰 감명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소강석 목사와 오야마 세이지 목사는 한일 간의 미래지향적인 피스 브릿지 사역을 발전시킬 것을 다짐했습니다.
우리는 지난 역사를 당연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나 과거에만 머무르지 말고 또 미래를 위하여 화해와 화합 행진도 해야 되겠죠. 그런 의미에서 오야마 레이지 목사님의 정신을 계승하고 그 사과를 받아들이며 우리는 미래로 협력하여 나가야 할 것입니다.
特に韓国との関係はですね、今まで、私それほど深く関わってこれなかったという事情もありますけれども、父からのその意思を受け継ぎまして、ぜひ先生たちとですね、共に学ばせていただき、進めていけたらと思っております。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